날씨만큼이나 지금 우리 정치 상황이, 대한민국 정치 상황이 변동이 심합니다. 그러니까 수출이라든지 대미관계에 대해서 우리나라 지금 경제적으로 아주 어려운데 우리 스님이 보시는 이재명 대통령의 그 정치를 어떻게 풀어나갈긴가 한번 좋은 말씀 부탁드릴게요.
첫째는 답이 없죠. 이재명이는 아는 것도 없고 경험도 없고 단지 이제 국회의원이 돼가지고 뭘 알고 있겠습니까? 가는 곳마다 방귀 냄새 풍기고 가는 곳마다 나라 망신시키고 무슨 답이 있겠습니까? 어찌됐든 간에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하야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 정말 정치인이 이제 올라서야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적인 나라가 되고 국민들도 행복하고 불안한 마음도 없고 나라가 어떻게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이 국민들의 불안함을 해소하는 방법은 이재명이가 내려와야 됩니다. 가는 곳마다 자기가 무식하다는 것을 드러내고 가는 곳마다 방귀 끼고 있고 가는 곳마다 새로운 법을 만들어가 세계 정치가들이 정말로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를 만들었지 않습니까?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우리나라가 북해도에 사업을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걸 지금 하지 않고 있고 움직이지도 않고 있고 정부가 그냥 스톱 상태고 그냥 늪에 빠졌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움직이는 만큼 이재명이가 움직이는 만큼 늪에 더 많이 수렁에 빠질 것입니다.
예, 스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